아니, 그걸 왜 끌고 와? 아유, 진짜. 그 털, 그 찌, 홍아. 그 냅둬, 걔. <laughs> 좀 지발 좀 냅둬. 싸우지 말고. 아니, 그거 엄마 옷에 달린, 아유. 에? 설. 너, 옷, 왜, 왜 그러는 거야? 옷을 저기 있는 거를 그냥 그렇게 끌고 오네. 그거 봐, 저, 저, 칵칵대는 거. <laughs> 얘야. 근데 엄마 거 갖다 두 개. 아유, 여기, 여기까지 끌고 나왔어. 그걸 뭐하러 그렇게 끌고 나와. 정말? 야, 왜 그래? 아니, 설. <laughs> 어머, 얘 왜, 왜 그러냐? 어머, 저 기운도, 어머, 힘도 세. 그 엄마 거잖아, 홍- 설아. 아이고. 있네. 설이 있네. 옷, 엄마 옷 있네. 엄마. <laughs> 아유, 진짜. 그 털 안 돼, 먹으면. 안 돼, 털 입에 들어가면 안 돼. 그만해, 이제. 그만, 그만, 이제. 그만. 그만해. 저 다리까지 쭉쭉 뻗고 <laughs> 뭐 하는 거야, 지금. <laughs> 음, 이놈의 새끼야. 엉덩이 살이 없어가지고 이게 뭐야, 이게, 이게, 이게. 응? 이거 봐. 이거 입에, 야. 그러니까 입에, 입에 들어가서 이리 와봐. 아유. 이리 와봐. 이거 뜯은 거 봐, 이거. 이리 와봐. 아휴, 이거 뜯은 거 봐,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 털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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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새끼. 그만해, 이제. 안 돼. <laughs> 아유. 이제 다 했어? 뭐하니, 니들.